쭉 하나, 둘, 셋, 하나, 둘, 들어주고 밀어주고 쭉 하나, 둘. 앞으로 가, 이건 앞으로 가는 거야. 앞으로 가지 말고 위로 들어주는 거다. 위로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자, 저는 디딤 소리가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안 나죠. 치는 소리 절대로 안 나요. 어, 이렇게. 저는 지금 이 고관절을 쓰고 있거든. 이 고관절 각도, 이게 산합니다. 얘가. 얘가 무너지니까 여기가 짓눌렀어, 여기가 짓눌렀던 거야. 그거 어디를 써? 이게 병이 났던 거예요. 하나, 둘. 지금 뭐냐면 이게 부딪히면 안 돼요. 절대로. 백 퍼센트 뒤서부터, 뒤서부터 발가락까지 여기까지 갈 때까지 그 들어만 주, 들어주면 저절로 넘어가.
밀어. 끌어와.
쭉. 하나, 둘, 하나, 둘. 자, 보세요. 다, 다리는 그렇고 나는 들어주잖아.
네.
하나, 둘. 얘를 다리로 갖다 이렇게 밀리는 게 아니라 위로 들어주면은 뒤꿈치부터 발가락까지 내 체중이 속도가 다 들어가면서 얘가 밸런스가 맞아져.
네.
쭉. 하나, 둘, 하나, 둘. 위로 들어주는 거야. 자, 스피드 삼이야. 자, 스피드 사십으로 가볼게요. 자, 사십 빨라졌겠죠? 자, 이때 어떻게 돼? 빨리 걷는 게 아니라 위로 더 들어주면 돼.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속도를 빨라졌다고 보폭으로 잡는 게 아니라 위로 들어줘라. 쭉 하나, 둘. 자, 여기서 더 빨라졌어. 쭉 사 점 구, 오 점 영이야. 어떻게 해줘야 돼? 보폭으로 빨리 잡는 게 아니라 위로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다리 보세요. 촥촥 펴주면서 내 체중 일 대일 다 가죠. 쭉 하나, 둘. 자, 근데 다 발로 가볼게. 이게 발로 가는 거야. 이게 발로 가는 거야. 자, 그러면 발로 가는 거야. 어느 게 보기 좋은가 봐요. 자, 얘가 보기 좋은지 어느 게 보기 좋아요? 그렇죠. 이게 잘하는 거야. 이건 앞으로 가는 거야. 앞으로 가지 말고 위로 들어주는 거다. 위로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내가 들어주는 거지. 신나게. 음. 속도는요, 빠르게 걷는 거예요.
네. 빠르게 걷기. 네.
자, 이거 저도 사실 물다는 걸음인데, 자 보세요.
빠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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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들 걸어? 육 점 오면 그냥 들 이거야, 이거. 잘못된 거죠. 자, 육 점 오에서는 이 저처럼 이렇게 걸어봐. 쭉. 하나, 둘, 하나, 둘, 거의 날아가는 속도, 이 속도야.
그게 다이어트에 살을 뺐다고 내가 준 거야.
음.
그렇게 해서 다이어트 살 예,
이렇게 스피드 이십부터 이 킬로미터부터 시작해갖고 사 킬로미터까지 그냥 기분 좋게 요 정도만 해도 사실 속도가 돼요.
예, 예,
하나, 둘. 자, 여기서 사 점 오에서 최한 이제 십 분에서 십오 분, 이십 분, 요, 요런 단계로. 그건 내 컨디션 따라서 해라.
예.
오케이, 쭉. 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야?
가슴을
다리를 걷지 말고, 다리를 걷지 말고 가슴을 들어서 여기는 허리야.
물
하나, 둘. 그리고 이 상체 동작 손, 손 보세요. 춤을 추시 뒤쪽으로 얘가 추, 무게 추처럼. 자, 자, 이 피디야. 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가슴으로 좌우 밸런스.
가슴을 올리고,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뒤서부터 엄지 발가락까지 체중이 다 실리는 게 보폭이야.
예,
자, 지, 쭉, 그렇지. 엄지 발가락까지 다 이게 스캔이 돼야 돼요.
예, 예.
그게 보폭이야. 자, 그것을 어떻게 스캔하는 거야? 들어주는 거야.
올려.
그렇지. 하나, 둘. 무릎 굽혀서 가지 말고 나갈 때 쭉 펴줘야 돼. 쭉. 자, 굽히지 말고 펴서.
이게 어떻게 펴져가지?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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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쭉 내려오세요. 자, 쭉 보세요. 쭉. 하나.
이거 선생님.
들어줘야지만 얘를 필 수가 있습니다.
펴져.
쭉. 엄지발가락까지 하나, 둘, 하나. 엄지발가락의 피니시야. 쭉.
쭉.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안 되니까 지금 갈 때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들어주라 그랬죠.
예, 못 들으니까.
이렇게 쭉 들어주라 그랬죠.
예, 예, 예.
쭉. 하나, 둘, 오케이. 그러니까 처음부터 안 들린다니까. 어, 되게 어렵다니까. 그게 쭉 들어줘. 쭉. 하나, 둘. 그리고 여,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피는 게 아니라
그래서 들어. 예, 예. 이러는지 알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쭉 하나.
예, 예. 찌하면서 올리고.
그렇지. 발목, 자, 얘가 펴서 얘를 필 수가 있겠죠. 근데 얘를 들지만 여기서 필 수가 없다고 걸린다고.
예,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들 걷는 거야, 이렇게. 이게 아니라 펴주고.
예, 예.
하나, 들어주고. 자, 가슴으로, 가슴으로 더 신나게 걸어봐. 더 신나게. 쭉. 하나, 둘, 신나게 부드럽게 쭉. 그렇지. 들어주고 더 위로 쭉 신나게. 위로 더 신나게 쭉. 쭉 위로 더 하나, 둘, 하나, 둘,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쭉 하나, 둘, 하나. 자, 그 자세에서 쭉 위로 들어줘. 손잡이 꽉 잡지 말고 그냥 살짝 얹어놔. 쭉 하나, 둘, 하나, 둘. 자, 몸을, 몸을 빠지면 몸이 그냥 자, 들어 쭉 가슴 쭉 하나, 둘. 그렇지. 그럼 다시 다리 저절로 펴지면 돼. 쭉 하나, 둘, 셋, 자, 체중 하나 둘 쭉 하나 둘 들어주고 해주고 쭉 밀어 쭉 들어주고 밀어주고 들어주고 밀어주고 쭉 하나 쭉 쭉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동안은 뭐냐 그냥 하나 다리만 갖다 그냥 그냥 저기 외들 탄 거야. 네. 쭉.
체조
그래야지 몸 전체 근육을 다 쓰죠. 관절 부위를. 어?
이것만 해도 살 빠진다니까.
당연하죠. 그리고 이게 틀어져서 이 장기 쪽이 있죠, 장기. 이 장기가, 자 보세요. 다리만 움직인다고 장기가 움직여? 절대로 안 움직여. 어떻게 돼? 딱 펴서 얘가 고관절 쪽에 돌았을 때 장기가 같이 움직이는 거야. 하나, 둘, 들어주고 밀어주고 쭉. 하나, 둘, 하나.
떨어지는 것 같아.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이 보입니다.
신는 순간 허리와 가슴이 쫙 펴지는 워킹화 스워커. 꼿꼿한 구십 도 자세의 본능을 깨운다. 왜 꼿꼿하게 서야 하는가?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이 보입니다.
네, 지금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분은 세계 오래 걷기 챔피언 정성열 씨입니다. 네, 어, 보행을 스워커 제품으로 세계 오래 걷기 챔피언 정성열 씨.